용기 바닥면에 기름 또는 설탕, 소금 등이 말라붙어 있거나 조리 중 상판에 떨어진 조미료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전기 레인지를 사용하면 상판 긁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사용 전 용기 바닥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주세요. 상판을 깨끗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청소를 통한 주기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. 상판에 잔열이 남아있을 때 공기 중에 수분이 흡착되어 물 얼룩이 보일 수 있습니다. 물 얼룩은 젖은 상태에서 더 잘 보일 수 있으며 이는 변색된 것이 아니고 제거가 가능합니다. 제품과 함께 제공되는 전용 세정제와 부드러운 천을 준비해주세요. 전용 세정제를 상판에 도포한 후 부드러운 천으로 가볍게 닦아낸 다음 마른 천으로 마무리하면 손쉽게 제거됩니다. 연마성이 강한 스펀지, 수세미, 부식성이 있는 세제 등으로 상판을 닦으면 긁힘이 발생하거나 상판이 손상될 수 있으니 사용하지 말아주세요. 조리 중 넘친 음식물이 상판 잔열로 인해 눌어붙어 글라스가 하얗게 변색되는 현상을 백화 현상이라고 하는데요. 이와 같은 얼룩은 스크래퍼로 제거 가능합니다. 고착된 얼룩 위에 제공된 세정제를 도포하고 약 오에서 십 분 정도 불려줍니다. 상판 긁힘이 발생하지 않도록 스크래퍼의 날을 사십오 도 정도 기울인 후 얼룩 부위를 긁어냅니다. 젖은 천으로 한 번 더 가볍게 닦아낸 뒤 마른 천으로 마무리합니다. LG DIOS 전기레인지는 별도의 전력공사 없이 전원 플러그만 꽂아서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벽면 접지가 없는 콘센트에는 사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제품을 콘센트에 연결하기 전에 접지가 잘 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. 또한 반드시 벽면 콘센트에 단독으로 사용해야 하며 다른 전자제품을 동시에 연결하여 사용할 경우 차단기가 내려갈 수 있으니 유의해 주세요. LG DIOS 전기레인지는 가정 최대 소비 전력을 초과하지 않도록 제품 출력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.